유튜브들 반갑습니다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것도 중요한데, 저도 있는지 몰랐네요. 포인트를 조회하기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잔여 포인트가 있는데, 이런 거 꼭 교환하셔야죠. 이런 걸 교환하셔야 된다 생각하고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. 그래. 저는 그냥 이걸로 교환하겠습니다. 이거 딱 30포인트 하나나 2포인트 있으니까 2포인트로는 이거 그냥, 이거 하나 갑시다. 꼭 이거 받으시면 좋겠고요. 이거 진짜 12시 되는 순간 1시간도 안 남았습니다. 1시간 정도 남았네요. 그러면 이거를 꼭 지금 무조건 받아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게, 웹상점 들어가 보시면 마일리지. 지금 너무 많이 여러 번 찍었는데 혹시나 아직도 안 하신 분들 있으면 마일리지도 꼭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들어오는지 모르실 수 있겠죠. 그럼 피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기서 이제 e스포츠 홈 2021을 누르시고 여기 위에서 보시면 일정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승부 예측을 누르십니다. 승부 예측 눌러서 조회하기를 한번 눌러보시면 내 포인트가 이렇게 딱 뜰 테고, 그리고 이제 포인트 교환소 들어가셔서 <clears throat> 포인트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 까봤는데 약 한 30억 먹거든요. 이거 보상 다 주는 거나 한 30억 정도 먹으니까 이거 만약에 150포인트 넘게 있는데 설마 안 받고 있으셨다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잔여 포인트 있는 거 이런 거라도 다 교환하세요. 뭐 짜잘짜잘한 거긴 한데 여기서 뭐 운 좋아가지고 혹시 모르잖아요. 그죠? 뭐 2억만 먹어도 야미야미 하잖아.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2천만 원이네요. 쏘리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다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